구십사 회 전산회계 일 급. 자, 매입매출전표 일 번서부터 한번 입력해 볼게요. 자, 매입매출전표 입력. 조금 옆으로 와서 날짜를 한번 쳐볼게요. 자, 시월이죠? 십 엔터. 자, 칸을 조금만 줄일게요. 이제 보시면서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자, 이렇게 줄여놓고 할게요. 자, 조금만 넓히게. 억 단위도 있던 것 같으니까. 자, 갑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영세 매입이죠. 자, 그럼 아래서부터 자, 영세 매입 다 날짜 일, 일 다음에 영세 매입은 일이 십일 일이니까 영세 매입은 오십이 번 오둘. 자, 지금 산 거 뭐 샀냐면은 원재료 샀대요. 자, 원재료. 저는 품목을 치는 편이에요. 옆에 와서 공급가액은 사천사백만 원, 사사뿔뿔 엔터. 거래처는 지금 어디냐면요. 거래처가 평산기업이네요. 평산. 여기도 있네요. 평산 엔터, 평산기업 엔터. 전자 있죠? 전자 일 번. 분개유형은 혼합이라 그랬죠? 혼합 삼 번. 그럼 차변의 원재료는 맞죠? 그럼 키보드 반키 내리고 대변 사 번, 지급 엔터, 지급원 맞추고 엔터, 금액 사천사백 맞죠? 엔터. 자, 다음 십구 일 갈게요. 십구 일. 자, 그럼 하나, 구. 카과 매입은 오십칠 번에 있어요. 자, 그래서 오, 칠. 자, 산 거 뭐, 산 거 뭐였냐면 수선했죠? 수선비. 옆에 가서 현과 카과 건별은 공급 대가 부가세 포함해서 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육오 뿔 엔터. 그러면은 자동으로 나눠지도록 보통 세팅, 세팅이 돼 있습니다. 자, 그러고 이거를 이제 어디에서 수리를 했냐면 우리가 지금 다모아전자거든요. 그래서 어디냐면은 가맹점이 진진이래요. 진진. 그래서 옆에 거래처는 진진 엔터, 진진 엔터. 되셨죠? 옆에 넘어오면 카드사로 오죠. 카드사가 지금 신한카드였어요. 에프이 신한 엔터. 자, 분개유형 카드였죠? 자, 분개유형 카드. 그래, 카드 사 번. 그럼 차변에 들어오시는 거 수선 엔터. 수선비가 오백 번대였죠? 엔터. 되셨죠? 그러고 이거를 카드를 맞추시면은 자동으로 다 떠요. 되셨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분개 유형을 구분을 하는 편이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그래야 입력이 편하거든요. 안 그래도 일 급 단위들, 전산회계 일 급이나 전산세무 일 급은 시간에 쫓기는 시험이기 때문에 입력은 최대한 간결하게 하시는 게 좋다는 제 주의예요. 되셨죠? 그래서 저는 올 혼합 치는 거를 좀 반대하는 편입니다. 되셨죠? 자, 다 됐으면은 엔터. 자, 다음 아래 갈게요. 자, 문제 삼 번 갑니다. 삼 번. 자, 삼십 일. 과세 매입은 오십일 번이에요. 오십일 번. 자, 품목은요, 원재료래요. 자, 금액은 마이너스 칠 뿔뿔. 옆에서 거래처는 어디냐면요, 세무죠? 세무.
자, 전자 있고요. 다음에 분개 유형은 외상이시죠? 외상 이 번. 그럼 분개가 다 뜨죠? 손대실 게 없어요. 엔터, 엔터. 다음 또 갈게요. 자, 사 번 갑니다. 사 번 십일월이네요. 이에스씨 한 번, 하나, 하나, 엔터. 십오 일이죠? 하나, 오. 수출은 십육 번에 있어요. 자, 그래, 수출. 뭐 팔았냐면요. 제품 팔았다 그랬거든요. 제품. 키보드 방향키 옆에 옆에 옮겨서 공급, 공급가액은 이천이백만 원이었죠. 둘둘뿔뿔 엔터. 거래처는 어디냐면요. 모이사였죠. 자, 다음 그러고 키보드 방향키 옆으로 넘기면 영세율 구분 오시죠. 보통 과세 유형이 수출이시면 일 번, 영세 매출이시면 삼 번이에요. 보통 전산회계 일 급은 무조건은 아니에요. 그래서 일 엔터. 수출 신고 번호 없고요. 자, 그리고 분개 유형은 지금 외상이시죠? 외상. 그래서 외상은 이 번입니다. 하단 보면 나와 있어요. 이. 그럼 제품 매출, 외상 매출금 떴죠? 손댈 게 없어요. 엔터, 엔터. 자, 다음 십이월이에요. 이에스씨 한 번, 하나, 둘, 엔터. 자, 그래서 십이 일 면세 매입은 오십삼 번이에요. 자, 그래서 오삼 품목 토지. 자, 옆에 와서 금액은 얼마였냐면은 일억 오천이었죠. 자, 그래서 일억 오천. 거래처는 어디냐면은 한국토건. 자, 한국 엔터. 아이고, 국 엔터. 전자 있었죠? 전자 있었죠? 일 번 분개 혼합 삼 번. 되셨죠? 이런 건 섞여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혼합을 쳐야 돼요. 차변에 토지 내려오고 대변에 당좌, 당좌예금 엔터, 금액은 오천이죠. 대변 사 번, 미지급금 한국은 자동으로 뜨고 일억 맞죠? 엔터. 자, 내려가 볼게요. 육 번. 자, 날짜 십이월 십오일이네요. 십오. 자, 카과 매출은 십칠 번에 있어요. 하나 칠. 자, 품목은 제품 팔았다 그랬거든요. 제품. 그러고 금액은 제가 아까 현과 카과 건별은 공급 대가느라 그랬죠? 부가세 포함. 둘둘공공 뿔 엔터. 자, 그러고 어디서 샀냐면은 지금 나와 있는 게 하나, 아, 다시 어디다 팔았냐면은 하나무역에 팔았대요. 자, 그래서 하나 엔터, 하나무역 엔터. 키보드 방향 옆이면 넘기면은 신용카드사로 오거든요. 옆으로 넘기면 신용카드사는 비씨였죠. 비씨카드. 에프이, 비씨, 엔터, 비씨카드. 여기서 카드를 넣어볼게요. 그러면은 외상매출금이 지금 뜨죠? 그럼 카드를 넣으셔도 돼요. 되셨죠? 근데 이게 미수금이 뜨시면은 카드를 넣으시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상황을 수험자가 챙기기가 힘들어요. 되셨죠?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저는 보통 카드인데 재고자산이 나오면은 그냥 외상을 걸라는 주의예요. 되셨죠? 분개가 맞으면 맞는 거기 때문에.
되셨죠? 그래서 이렇게 넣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러고 이제 가끔 이제 이러신 분도 있는데, 선생님 카드 넣으면 미수금 넣으면은 앞에 이전 답안에서는 중복 답안으로 인정되던데요? 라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저번 확정 답안에서 이제 결정이 됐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미수금을 인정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결정이 났거든요. 그래서 챙겨주시고요. 자, 다음 아래 계속 가볼게요. 자, 그럼 엔터 쳐서 넘기고, 자, 수정분개 가봅시다. 수정. 자, 그럼 이에스씨 원판 나오시고 일반 전표 입력 들어가서, 자, 수정분개는 월 일을 둘 다 치시는 거 추천을 드려요. 공구공오. 그럼 대변에 외상매출금 바꾸면 된다고 아까 제가 이제 이론 손풀이 할 때 설명드렸죠. 그래서 선수금 자리 외상매출금으로 고쳐주시고 이에스씨 원판. 자, 그러고 시월 사일은 매입매출 전표였죠. 자, 매입매출 전표 가셔서 날짜 월, 일 둘 다 쳐주시고요. 그러면은 과세죠. 틀렸어요. 근데 고치시기 전에 항상, 지금은 이제 계정 과목 차대를 다 하니까 상관이 없는데 혹시 모르시면은 아래를 항상 봐보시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이거 바꾸시면은 나중에 아래가 원재료로 틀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불공이시죠? 불공 오십사 번이에요. 오사. 자, 그리고 옆에 가셔서 이러면 원재료로 틀어져요. 지금은 계정 과목도 틀렸으니까 괜찮은데, 계정 과목이 예를 들어서 복리후생비가 맞는 상태였다. 근데 문제 안 적혀 있다. 그럼 낭패예요. 되셨죠? 그래서 항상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옆으로 쭉쭉 넘어가서 불공제 사유는요, 접대비 맞죠? 손댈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자, 현금 맞죠? 넘어가고 엔터. 그리고 차변에 접대비죠? 그러면 접대 엔터 팔백십삼 번 접대비 엔터 엔터. 괜찮으시죠? 자, 이에스씨 원판. 그래서 여기까지가 매입매출 전표 수정분개고요. 결산분개는 끊어서 갈게요. 수고하셨습니다.